안녕하세요. 백세 시대 모든 지혜 백모지입니다. 제가 쉰 살이 넘어가면서 잠도 짧아지고 중간에 잠에서 깨어 화장실도 가면서 숙면을 못 취하는 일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의 명상음악이나 옛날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곤 했습니다. 저는 옛날 이야기가 숙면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오늘 이야기는 탈무드 및 성경에서 발췌한 삼 편의 동물 이야기입니다. 조용하게 틀어놓으시고 들으시다가 졸리시면 편하게 주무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솔로몬과 개미의 이야기. 이 이야기는 잠언 육 장 육 다시 팔 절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지혜로운 왕이었던 솔로몬도 작은 개미로부터 근면과 지혜를 배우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솔로몬과 개미의 대화. 옛날 옛적 이스라엘의 현명한 왕 솔로몬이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가졌다고 알려져 있었죠. 하루는 솔로몬 왕이 화려한 비단 옷을 입고 금으로 만든 왕관을 쓴 채 왕궁의 아름다운 정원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봄날의 따스한 햇살이 정원을 비추고 있었고 꽃들은 만발하여 향기로운 냄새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아름다운 광경을 즐기며 천천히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우아했고 얼굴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그때 솔로몬의 눈에 작은 개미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개미는 열심히 일하며 자신보다 몇 배나 큰 나무집 조각을 옮기고 있었죠. 솔로몬은 걸음을 멈추고 이 작은 생명체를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개미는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장애물에 부딪히기도 했지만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솔로몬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저렇게 작은 생명체가 어떻게 저런 큰 일을 해낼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그는 개미에게 가까이 다가가 몸을 숙였습니다. 개미는 너무 작아서 솔로몬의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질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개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작은 개미야, 네가 하는 일이 정말 대단해 보이는구나. 그런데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니? 쉬엄쉬엄 해도 되지 않을까?
너는 이미 충분히 열심히 일했어. 개미는 잠시 멈춰서서 고개를 들어 솔로몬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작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저는 제 할 일을 다할 뿐입니다. 작은 제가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우리 개미 군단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모든 개미가 각자의 역할을 다해야 우리는 함께 잘 살 수 있답니다. 제가 지금 옮기고 있는 이 나무짚은 우리의 식량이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집을 만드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개미의 대답에 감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통치하는 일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도 개미처럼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그의 신하들과 백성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렇구나. 너희들은 정말 대단하구나. 너희의 작은 몸집에 비해 너무나 큰 일을 해내고 있어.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가진 왕인데 너는 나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니? 개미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제가 보기에 당신은 정말 대단한 분이십니다. 당신의 옷은 아름답고 왕관은 찬란하게 빛납니다. 그리고 당신의 눈빛에서 지혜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당신도 저처럼 작은 존재에 불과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 거대한 세상에서 아주 작은 존재일 뿐이지요. 당신의 지혜가 아무리 크다 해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솔로몬은 개미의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작은 개미가 자신에게 중요한 말을 해주다니 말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잃고 개미를 바라보았습니다. 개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우리 개미들은 항상 겸손하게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언제나 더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요. 예를 들어, 우리는 매일 새로운 먹이를 찾는 방법을 배우고 더 효율적으로 집을 짓는 방법을 연구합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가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개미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돌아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그는 자신의 지혜를 너무 과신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는 정말로 모든 것을 알고 있었을까? 개미는 다시 나무짚을 들어 올리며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제가 이렇게 작은 몸으로 큰 나무짚을 옮기는 것처럼 당신도 큰 왕국을 다스리는 무거운 책임을 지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할 수 있고 항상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지요. 솔로몬은 개미의 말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관을 만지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그가 얼마나 교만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을 간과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고맙다, 작은 개미야. 솔로몬이 말했습니다. 너의 작은 몸에서 큰 지혜가 나오는구나. 나는 오늘 너에게서 중요한 교훈을 배웠어. 개미는 공손히 고개를 숙이고 다시 자신의 일로 돌아갔습니다. 솔로몬은 한동안 그 자리에 서서 개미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솔로몬 왕은 더욱 겸손해졌습니다. 그는 모든 생명체에게서 배울 점을 찾으려 노력했고 자신의 지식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신하들의 의견을 더 귀담아 듣기 시작했고 백성들의 삶에 더 관심을 가졌습니다. 솔로몬은 자주 그 정원을 찾아 개미들을 관찰했습니다. 그는 개미들의 협동심과 근면성을 보며 자신의 통치 방식을 개선해 나갔습니다. 그의 왕국은 더욱 번영하게 되었고 백성들은 더욱 행복해졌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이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작은 것에서도 큰 지혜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져 내려왔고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노아의 방주와 까마귀 이야기. 이 이야기는 창세기 팔 장에 나오며 까마귀가 방주에서 나가 돌아오지 않은 것으로 물이 빠졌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옛날 옛적 하느님의 명령으로 큰 방주를 지은 노아가 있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의 큰 홍수가 끝나고 방주는 아라랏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방주 안에는 노아의 가족들과 많은 동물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었죠. 하늘에서 쏟아지던 비도 그쳤고 땅에서 솟아나던 물도 멈추었습니다.
매일 아침 노아는 방주의 창가에서 물이 빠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광경은 끝없이 펼쳐진 물결뿐이었고 땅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방주 안의 동물들도 점점 안절부절 못하기 시작했고 노아의 마음에도 조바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 이제 언제쯤 땅으로 내려갈 수 있을까요? 노아는 매일 기도했습니다. 그의 아들들과 며느리들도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방주 안의 먹이도 점점 줄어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아침, 노아는 방주에서 키우던 까마귀 한 마리를 불렀습니다. 까마귀는 날개가 강건하고 멀리 날 수 있는 용감한 새였습니다. 검은 깃털은 윤기가 흘렀고 날카로운 눈빛은 지혜로워 보였습니다. 노아는 까마귀에게 부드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까마귀야, 네가 밖으로 나가 땅이 드러났는지 살펴봐 주겠니? 너는 우리 중에서 가장 강한 날개를 가졌고 가장 멀리 볼 수 있는 눈을 가졌단다. 우리는 네가 좋은 소식을 가져올 거라 믿는다. 까마귀는 의젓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노아님, 제가 날아가 보겠습니다. 저는 강한 날개를 가졌으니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 물이 언제쯤 빠질지, 어디에 마른 땅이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반드시 좋은 소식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의 가족들이 모두 모여 까마귀를 배웅했습니다. 노아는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냈습니다. 까마귀는 힘차게 날개를 펴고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처음에는 방주 주위를 몇 바퀴 돌더니 이내 멀리 날아가 작은 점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까마귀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까마귀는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물이 빠진 곳을 찾았지만 아직 땅이 충분히 마르지 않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저기 떠다니는 시체들과 썩어가는 나무들을 보며 까마귀는 아직 방주로 돌아갈 때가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까마귀는 계속해서 날아다니며 마른 땅을 찾았고 결국 방주로 돌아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물이 빠진 곳을 찾아 그곳에서 머물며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까마귀의 배신이 아닌 나름의 책임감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노아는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마도 까마귀는 아직 땅이 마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일 테지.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그만큼 아직 안전하지 않다는 뜻일 거야. 우리는 더 기다려야 할 것 같구나. 방주 안의 다른 동물들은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고 수군거렸습니다. 까마귀가 우리를 배신했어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하지만 노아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렇지 않다. 까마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준 거야. 때로는 돌아오지 않는 것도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단다. 이후 노아는 비둘기를 보내 다시 한번 땅의 상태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다른 결과를 얻었지만 까마귀의 행동은 결코 실패가 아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답이 없는 것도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노아는 깨달았습니다. 노아는 이 경험을 통해 인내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모든 일에는 적절한 때가 있으며 그때를 기다리는 것도 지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은 것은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더 기다려야 한다는 하느님의 뜻을 전달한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더 흘러 마침내 땅이 완전히 말랐을 때 노아는 가끔 하늘을 날아다니는 까마귀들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방식대로 충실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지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으며 때로는 기다림도 중요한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또한 모든 존재는 각자의 방식대로 자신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가르쳐 줍니다. 노아의 까마귀처럼 때로는 침묵도 하나의 대답이 될 수 있다는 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바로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지혜입니다. 노아가 까마귀의 불귀환을 실패나 배신이 아닌 메시지로 받아들였듯이 우리도 삶의 모든 순간에서 긍정적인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세 번째, 발람의 당나귀 이야기.
이 이야기는 하느님께서 평범한 동물을 통해서도 인간의 교만을 깨우치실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옛날 옛적 하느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길을 떠난 발람이라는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모압 왕 발락의 부름을 받아 많은 재물과 명예를 약속받고 길을 떠났죠. 발람은 자신의 충실한 당나귀를 타고 여행했습니다. 이 당나귀는 오랫동안 발람과 함께한 영리한 동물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발람은 화려한 옷을 입고 당나귀에 올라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받게 될 큰 상급에 대한 기대로 가득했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길가에는 아름다운 들꽃이 피어 있었지만 발람의 눈에는 오직 자신이 받게 될 부와 명예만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당나귀가 길을 벗어나 들판으로 향했습니다. 평소에는 매우 순종적이었던 당나귀의 이상한 행동에 발람은 화가 났습니다. 이런 멍청한 짐승. 발람은 당나귀를 때리며 꾸짖었습니다. 사실 당나귀는 길 한가운데 서 있는 칼을 든 하느님의 천사를 보았던 것입니다. 천사는 발람의 그릇된 의도를 막기 위해 그곳에 서 있었지만 욕심에 눈이 먼 발람에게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가다가 좁은 포도원 사이 길에서 당나귀가 또다시 멈춰섰습니다. 이번에는 벽에 몸을 바짝 붙이더니 발람의 발을 벽에 긁히게 했습니다. 발람은 더욱 화가 나서 다시 당나귀를 때렸습니다. 마침내 더욱 좁은 길목에 이르렀을 때 당나귀는 아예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양쪽으로 도망갈 곳도 없는 좁은 길이었습니다. 발람은 극도로 화가 나서 지팡이로 당나귀를 세게 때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놀랍게도 당나귀가 사람의 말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인님, 제가 무엇을 잘못했나요? 저는 지금까지 주인님을 충실히 모시지 않았나요? 제가 언제 이런 식으로 고집을 부린 적이 있었나요? 당나귀의 말에 깜짝 놀란 발람이 대답했습니다. 네가 나를 바보로 만들었어. 내 손에 칼만 있었다면 너를 당장 죽여버렸을 거야. 그러자 당나귀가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주인님을 모신 당나귀입니다. 제가 평소에도 이렇게 행동했나요?
분명 이유가 있어서 이러는 것이니 제 행동을 이해하려 노력해 주세요. 바로 그 순간 하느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제서야 발람은 칼을 든 천사가 길을 막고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천사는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세 번이나 때린 이 당나귀가 내 목숨을 구했다. 만약 당나귀가 피하지 않았다면 나는 너를 죽이고 당나귀는 살려두었을 것이다. 발람은 그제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땅에 엎드려 하느님께 회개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당나귀보다도 못한 존재였습니다. 욕심에 눈이 멀어 하느님의 뜻도 충실한 당나귀의 마음도 보지 못했습니다. 천사는 발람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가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도록 하여라. 발람은 당나귀를 쓰다듬으며 사과했습니다. 미안하구나. 내가 나를 위험에서 구해주었는데 나는 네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 이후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갔지만 하느님의 뜻에 따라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당나귀를 통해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큰 지혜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하느님의 뜻은 우리의 욕심보다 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세대를 거쳐 전해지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욕심에 눈이 멀어 주변의 소중한 것들을 보지 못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무시하는 존재를 통해 하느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진정한 지혜는 겸손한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발람의 당나귀처럼 때로는 우리 주변의 작은 존재들이 우리를 큰 위험에서 구해줄 수 있다는 것도 알려줍니다. 우리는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고 그들의 행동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는 교훈을 이 이야기를 통해 배우게 됩니다. 이미 잠드셨나요? 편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혹시 깨어 있으시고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